이 노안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이 다 겪는 건가요?
네네. 그 사람들이 피할 수 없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하나는 죽음하고 그다음 세금입니다.
네. <laughs> 아니 너무 <laughs> 뭐 죽음이라고 하는 정말 세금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웃음이 터졌네요.
네.
네, 그리고요.
그리고 피할 수 없는 게 노안입니다. 노안은 네, 누구나 옵니다.
아, 피할 수 없군요. 노안을 늦추는 방법은 없을까요, 혹시?
네. 우리가 세월을 막을 수는 없는 것처럼 똑같이 노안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네. 아, 네.
정립된 방법은 없고요. 다만 이제 저같이 근시 안경을 낀 사람들은 도수를 조금 조절하면 조금 증상 좀 줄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강수정 마리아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눈이 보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이라는 말도 있죠. 그만큼 우리 몸에서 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속담인데요. 안과 환자의 시력 회복을 넘어서 세상의 빛을 보게 함으로써 마음까지 치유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고 합니다. 어떤 분인지 함께 만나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톨릭대학교 여의도성모병원 안과 황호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안과병원에는 주로 어떤 질환으로 많이들 찾아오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백내장이나 안구건조증, 각막이식 환자들이 많이 오시고요.
네.
다른 교수님들은 뭐, 어, 황반변성이라든지 당뇨병성 망막병증, 뭐 사시, 녹내장, 뭐 다래끼, 눈물 흘림 이런 것들로 많이 오십니다.
음. 어, 굉장히 근데 진짜 안과에도 여러 가지 진료가 있는데 제 주위 분들은 약간 중년이 되면서 뭐 저도 그렇고요. <laughs> 약간 눈이 침침해지고 약간 노안이 왔다고 하는데 이 노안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이 다 겪는 건가요?
네네.
그 사람들이 피할 수 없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하나는 죽음하고 그다음 세금입니다.
네. <laughs> 아니, 너무 <laughs> 뭐 죽음이라고 하는 쪽에 세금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웃음이 터졌네요.
네.
네, 그리고요.
그리고 피할 수 없는 게 노안입니다. 노안은 예, 누구나 옵니다.
아, 피할 수 없군요. 네.
예. 근데 설명드리면은 이제 눈에는 이런 그 수정체가 있거든요.
아, 네. 아, 네네.
볼록 렌즈가 있는데 가까운 거 볼 때는 볼록해지고 그다음에 먼 거 볼 때는 얄팍해집니다.
아, 예. 네.
근데 그 그렇죠.
아, 자기가 알아서 움직이는 거죠. 네.
시간이 지나면 이게 딱딱해져서 더 이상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먼 거는 잘 보이더라도 가까운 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야 보이는 게 노안입니다.
어. 네네네, 맞아요.
예.
아니, 저 같은 경우도 요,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모든 걸 이렇게 봤는데 점점 점점 이제 멀어지는 걸 느끼더라고요. 근데 좀 걱정이 되는 건 이거를 어떻게든 좀 늦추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노안을 늦추는 방법은 없을까요, 혹시?
네. 우리가 세월을 막을 수는 없는 것처럼 똑같이 노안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네. 아, 네.
정립된 방법은 없고요. 다만 이제 저같이 근시 안경을 낀 사람들은 도수를 조금 조절하면 조금 증상은 좀 줄거든요.
네. 아,
예를 들면 제가 마이너스 삼의 근시면은 마이너스 삼의 안경을 끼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조금 약하게 느는 거죠.
네. 안 보이게.
예.
예.
멀리는 좀 덜 보이지만 가까운 건 조금 이제 낮게 보이게 할 수는 있습니다.
네. 아, 제가 듣기로는 이 노안이랑 백내장 증상이 좀 비슷해가지고 헷갈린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노안과 백내장 이 증상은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네. 그 증상은 좀 비슷하게 느낄 수도 있는데 완전히 다른 병입니다.
아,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안이라는 거는 요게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죠.
수정체가, 네.
볼록해지고 얄팍해지는 게 안 되는 거고요.
어, 네.
백내장은 요게 투명해야 되는데 뿌옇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백내장이라고 해서 백색이 되는 건가요, 거기가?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백내장은 먼 것도 잘 안 보이고 가까운 것도 잘 안 보이고 다, 돋보기를 낀다고 뭐 조, 도움이 되지 않죠.
네. 그렇죠.
하지만 이제 노안은 이제 대개는 먼 건 잘 보이고요.
네.
돋보기를 끼면 가까운 건 잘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사실 그 만약에 증상이 비슷하다 그러면 사람들이 좀 많이 헷갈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백내장인데 약간 노안으로 알고 약간 치료 시기를 늦춰져 가지고 좀, 좀 그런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을까요?
네, 그렇죠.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잘 안 보이는데 막연히 노안이겠거니 하고 그냥 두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백내장 시기를 조금 나중에 심해진 다음에 수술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네.
사실 그것보다도 이제 백내장도 이제 젊은 분들 많이 오시는데 젊은 분에서도 예, 많이 옵니다.
네. 아, 백내장도 젊은 사람들도 많아요?
예. 한쪽 눈이 굉장히 심해졌는데 우리가 반대쪽이 잘 보이면은 있는 줄 모르고 지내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굉장히 심해진 다음에 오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gasps> 어머, 어머, 어머.
그렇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한쪽 눈씩 가려서 잘 보이는지 확인해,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음. 어.
네, 백내장이라는 건 워낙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이 생기는 질환이거든요. 근데 간혹 흔하진 않지만은 이제 선천성 백내장이라고 여러 가지 병이 있을 때 같이 백내장이 생긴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몇 년 전에 저희 그 지방에 저희 선배님이 한 분, 어, 아기를 의뢰해 주셨는데, 저도 사실 수술하기 좀 부담이 되고 또 어머니도 걱정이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전신마취로 했고 수술 잘 돼가지고 어머니도 굉장히 기뻐하시고 저도 굉장히 보람이 있었던 기억이 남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많이 받는 수술이 저는 백내장 수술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근데 백내장이 걸렸다, 이런 무조건 수술을 받아야 될까요?
네. 그 백내장 수술이 일 년에 오십만 건 하거든요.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인데요.
아, 일 년에 오십만 건이요?
네, 제일 많습니다.
와. 네.
근데 저는 이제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시력.
네. 네.
안경 낀 시력이라고 하는데 시력이 중요하고요.
네.
두 번째는 세극등 현미경으로 봐서 얼마큼 수정체가 뿌옇게 돼 있는지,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고, 또 환자의 주관적인 증상도 중요하거든요.
어. 네. 네.
백내장은 별로 없지만 마음 불편하다, 그런 경우도 수술하기도 하거든요.
네.
세 가지를 종합해서 판단합니다.
어. 아, 근데 정말 한 해에 오십만 명, 그러면 정말 일 위 그런 수술 기록이겠네요.
네네. 네.
하루에 한 몇 건이나 하세요? 만약에 수술이 많은 날이면 교수님은?
저희는 이제 한 타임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반나절 여덟 개, 아홉 개 하고요. 일주일에 두 번이니까 열여섯 개 정도 합니다.
일주일에 열여섯 번의 수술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gasps> 그러니까 일 위가 나오는군요. 그리고 이제 시력 장애가 있는 분들은 이제 각막 이식으로 다시 세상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이 각막 이식이라는 게 뭔지 좀 자세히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이게 각막입니다.
아, 바-, 제일 바깥에 있는 게가.
각막은 네, 맨 앞에 있는 구조물이고 볼록 렌즈이기도 하면서 유리창입니다.
네. 네. 아, 아, 네.
원래 투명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이유로 뿌옇게 되면 당연히 잘 안 보이겠죠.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각막을 동그랗게 오려내고요. 동그란 칼이 있거든요.
네. 네.
오려내고 또 기증자의 눈에서도 각막을 동그랗게 오려내서 갖다 붙이고 실로 꼬맵니다.
어. 그러면은 무조건 이거는 기증으로만 가능한 건가요? 각막 이식은?
네네.
아, 네.
기증으로만 가능한데요. 이제 최근에 인공 각막 이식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여러 번 각막 이식을 해서 실패하고 더 이상 할 수 없을 때, 절망적일 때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아, 그렇군요. 각막 기증과 장기 기증은 좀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눈에 백내장이 있거나 몸에 암이 있으면 좀 각막 기증은 어렵지 않을까요?
네.
아,
다른 기증과 달리 이제 그 혈액형 에이비오 타입 이런 것도 관계없다는 건 좋긴 좋은데요.
네.
다만 이제 기증자의 나이가 중요합니다.
네. 아, 나이가 중요해요?
네, 이 세에서 한 칠십 세까지는 쓸 수 있고요.
아, 네.
그다음에 백내장 있는 건 상관없습니다.
어, 백내장 있는 건 상관없어요?
네, 그리고 백내장 수술을 했어도 각막이 깨끗하면 내피세포가 좋으면 할 수 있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몸에 다른 부위에 암이 있어도 상관없는데 다만 눈에 암이 있으면 쓸 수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돌아가실 때 패혈증이라고 그 피 안에 이제 균이 있는 상태였으면 쓸 수 없고, 또 전염 질환들, 예를 들어서 뭐 B형 간염, C형 간염, 뭐 매독,
네. 아. 아, 눈인데도 그런 거를 쓸 수 없어요?
네, 매독이라든지 뭐 에이즈라고 하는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때는 쓸 수가 없습니다.
아, 네. 네. 근데 각막 이식을 한 환자 중에 혹시 이제 교수님 마음속에 가장 좀 남은 사람이 있을까요?
의대생들 강의를 했었는데요. 가-, 그 강의는 이제 각막 이식에 대한 강의였고, 그다음에 제가 실제로 각막 이식을 한, 한 분들을 모시고 그 환, 환자들께서 이제 환자, 의대생들한테 경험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자리였거든요.
음. 네, 네.
그중에 한 분이 전 뜻, 어, 뜻하지 않게 저한테 감사패를 주셨습니다.
어머, 진짜요?
너무 고맙다고, 잘 보인다고 해서.
어, 네. 네. 잘 보인다고요?
네.
아, 그래서 직접 그 각막 이식을 해주셨던 환자분이셨던 거예요?
네, 네.
헉, 뭐 성공적이었으니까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정말. 네.
제가 이제 학교에서 학술상을 몇 개 좀 받았는데요.
네네.
그건 또 달리 너무 그 큰 의미가 되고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러네요. 그냥 개인적으로 감사를 해드린 거니까 정말 더 좀 보람을 느끼실 것 같아요.
네. 이분은 이제 각막 혼탁인데 예전에 이제 각막염을 앓으면서 가운데 아주 진한 각막 혼탁이 생겨서 이제 시력이 안 보이는 분이었거든요. 이런 분들은 이제 혈관도 많고 그래가지고 일반적인 전층 각막 이식을 하게 되면 거부 반응이 많이 와요. 반드시 이제 부분층 각막 이식을 해야 되거든요. 뒤에는 냅두고 앞에만 이제 벗겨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지막 순간에는 한꺼풀 한꺼풀 벗겨서 아주 조금만 남겨야 시력이 좋거든요. 왜냐하면 많이 남겨놓으면은 뿌여서 시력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막 가슴을 떨려가면서 겨우겨우 해가지고 수술 성공했는데 그걸 그분이 아시는지 이렇게 상, 어, 감사패를 주셔가지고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묘수회춘이라고 예, 써주셨고 또 명의 교수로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뭐 보는 거기 때문에 좀 예민한 기관이잖아요. 진짜 예민한 기관인데 그러려면 이제 정교한 손기술이, 손기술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근데 수술하기 전에 이제 교수님도 여러 가지로 조심하신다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뭐를 조심하시나요, 보통?
네, 저희는 눈도 작고 그래서 현미경을 쓰기 때문에 조금만 흔들려도 이게 굉장히 큰 움직임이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조심한 거는, 네, 수술하기 전에는 이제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라든지 이런 거 마시지 않고요.
그러겠네요. 진짜 이렇게 하면. 어, 예. 어, 그것까지 안 드세요?
손이 떨리니까요.
아, 그걸 마시면 손이 떨릴 수도 있으니까.
예, 손이 떨리죠. 예. 그래서 저희 특히 이제 백내장을 새로 배우는 후배들한테는 절대 마시지 마라 얘기해 주고요.
아. 네. 네. <gasps> 오, 네.
그 다음에 이제 수술하다 보면 기구를 옮기거나 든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헬스를, 헬스를 열심히 한 다음에 집에 가서 밥 먹으려면 손이 막 떨리잖아요.
어, 무거운 건 절대 들지 않아요? 어, 네네네.
그런 것처럼 떨리거든요.
아.
그런 것도 안 하고요. 워낙 술을 안 마시지만은 수술 있으면은 그 전날은 이제 얌전하게 있다가 일찍 자고요.
네. 아, 절대 안 하시고 음주도 안 하시고?
예. 또 오후에 수술 있으면은 점심에 어디 나가서 오면 좀 마음이 조금 흥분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점심도 가능하면 병원에서 얌전히 먹습니다.
아, 네네. 네. 아, 어우, 그러면은 진짜 우리 황호식 교수님께 수술을 받는 분들은 마음을 조금 놓으셔도 되겠네요.
예.
이렇게 조심하시는데.
네, 네.
교수님 자료를 찾다 보니까 제가 되게 신기한 거를 발견했거든요. 너무 발명가세요, 교수님이. 여기서 보니까 인공수정체 시뮬레이터를 개발을 하셨다고. 그런데 시뮬레이터를 개발하신 이유가 있나요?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넣었을 때 어떻게 보일지는 직접 수술해봐야 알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네. 어, 이거는 안경점 가서 도수 맞출 때 쓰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trial lens frame이라고 여기다가 그 가짜 눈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 물이 있거든요.
어. 네. 어. 네.
물 안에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넣습니다. 넣은 다음에 이렇게 껴가지고 실제로 환자가 보는 것처럼 보게 하는 거죠.
네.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게 하는 거고, 예, 예.
어, 저, 저 궁금한데 한번 봐도 될까요?
지금 렌즈가 들어있진 않습니다. 예.
아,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은 이제 내가 수술했을 때 내가 보는 세상이 어떤 모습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네네. 그래서 먼 거리가 혹시 뿌옇게 보이진 않는지, 이런 불들이 번져 보이진 않는지, 밤에도 번져 보이지 않는지, 가까운 건 잘 보이는지, 이런 걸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환자가 미리 아, 나는 일반 렌즈 할 거다, 아니면 다초점 할 거다 결정할 수도 있고, 다초점 하면은 모델이 여러 가지거든요.
어. 네. 자, 이제 할 거다. 어.
난 A, B, C, D 중에 아, 나 B 할 거야, 이렇게 결정할 수 있겠죠.
네네. 어. 어, 너무 좋은데요? 여기에 있는 거는 또 뭔가요? 이 똑같은 건가요, 교수님?
네, 요거는 제가 논문에 낸 그 안경 타입의 그 시뮬레이터고요.
네. 네.
요건 좀 최근에 그 브이알이라고 해서 많이 하잖아요.
아, 네네.
브이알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네. 네. 어. 또 여기에서 멈춘 게 아니라 황호식 교수님께서 백내장 수술에 사용되는 다초점 인공 수정체도 개발을 하셔가지고 특허를 등록하셨다고 하는데 이게 좀 원래 있던 거 아닌가요? 어떤 점이 특별해서 특허 등록을 하셨죠?
네, 지금 이제 시장에 나와 있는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주로 이제 빛의 회절이라는 것을 이용하거든요.
네. 어.
조금 어려운 개념이긴 한데, 우연히 어떤 물질을 알게 됐는데, 이 물질은 어, 들어오는 빛의 편광, 이것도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요.
네. 네. 네.
편광 상태에 따라서 어떨 때는 볼록 렌즈 역할을 하고 어떨 때는 오목 렌즈 역할을 하거든요.
네. 어. 어, 어, 진짜 우리의 수정체처럼?
네네.
아, 네.
그래서 이, 이쪽으로 편광될 때는 볼록이 되고 이쪽으로 편광될 때는 오목이 되거든요.
어, 네.
그럼 여기다가 아주 동그란 이제 볼록 렌즈를 결합하게 되면은 초점이 두 개 잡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 요거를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쓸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특허를 낸 겁니다.
아. 아. 어머나. 아니, 근데 교수님 왜 이렇게 개발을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그냥 하다 보면 아, 요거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드시는 거예요?
네, 제가 옛날에 물리학과 졸업하기도 했고요.
아.
네, 보다 보면 뭐 흥미가 생겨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지금 물리학과를 졸업하셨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을 들으면서 제가 제일 싫어했던 고등학교 때 물리 과목이 생각이 약간 <laughs> 났거든요.
아.
오, 오, 대단하시네요. 그러면 이제 또 여기서 여쭤보는 게 일반 인공 수정체와 다초점 인강, 인공 수정체는 그러면은 약간 초점이 다른 건가요? 그 다른 점이 뭘까요?
네, 그래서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초점이 여러 개거든요. 다르게 얘기하면은 먼 것도 잘 보이고 가까운 것도 잘 보이게 한다는 렌즈고요.
어, 네, 네.
일반 렌즈는 초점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대개는 먼 게 잘 보이는 대신에 가까운 건 좀 이렇게 보이죠.
아, 그래서 또 돋보기를 또 써야 되고, 그쵸?
맞습니다. 불편하죠.
아, 네,
그렇다 하더라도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넣는다고 해서 우리 젊었을 때 노안 전 상태로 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네, 네, 네. 아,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어, 그러고 이제 여기서 개발이 또 발명이 끝난 게 아니라 또 시각장애인용 지팡이를 또 개발을 하셨다고요? 어, 이 지팡이는 어떤 건지 좀 제가 구경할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아, 네, 요, 보기에는 조금 이제 좀 그런데요.
어, 여기, 예, 저희 제작진이 같이. 네, 네, 네.
요게 이제 초음파 센서가 달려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 자동차 후진할 때 띠띠띠띠띠 소리 나는 게 있는데요.
어, 네. 어, 네네네.
그게 사실은 초음파 센서거든요.
아,
요거를 붙였고 스위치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을 때는 소리가 안 나지만은 뭔가 있으면은 이렇게 띠 소리 나가지고 거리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게 납니다.
네. 소리 안 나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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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멀 때는 이렇게 되고 가까운 건 이렇게 되고.
어, 어, 사람들이랑 부딪히거나 아니면 길을 찾으러 갈 때 훨씬 편하겠네요.
네. 네. 그렇죠.
아, 네.
기존의 지팡이는 이제 바닥만 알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바닥만 알 수 있고 딱, 네, 맞습니다.
이, 요 벽, 아, 네.
부딪혀야 알 수 있는데 요거는 가기 전부터 알 수 있고 또 붕 떠 있는 것도 알 수 있으니까 큰 도움이 됩니다.
몇 미터 전까지? 어, 아, 훨씬 좋겠네요, 진짜.
네.
그리고 약간 소리를 다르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정말 자동차 같은데 조심하세요.
네. <laughs> 네네네.
막 이런, 이런 거. 어, 그런 것도 좋은데. 근데 이렇게 개발을 많이 하시는데 혹시 개발하시면서 좀 어려운 점은 없으셨나요?
개발할 때 어려운 점들은 제일 중요한 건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네. 그렇죠. 수술하시고 진료 보시고 그런데 이것까지 만드시니까. 네.
연구원이 있으면 좀 맡기면 좋은데 저는 제가 직접 다 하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요.
네. 혼자 다 하셔서.
여기 보면은 다 제가 자르고 붙이고 다 했기 때문에요.
네. 아, 이거를요? 어, 진짜 어쩐지 약간 용접이 조금 별로다라는 <laughs> 생각이.
예. 네. <laughs> 네.
아, 요, 어, 이거를 다 자르시고 붙이신 거예요?
네, 요, 원래 상품을 떼가지고 다 떼고 제가 맞는 거를 또 붙이고 뭐 하느라고 조금 오래 걸립니다.
<gasps> 네. 어. 아. 진짜 박사님은 척척 박사님이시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쩌면 이렇게 개발을 다 하시... 왜 처음에 개발을 시작하신 거예요? 그냥 아, 요런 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신 건가요?
진료를 하다 수술을 하다 보면은 어떤 이제 수요가 생깁니다. 아, 이런 게 있으면 되게 편할 것 같은데.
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저도 이제 안과 교수인데 저희가 이제 진료를 안 보고 막 머리나 논문으로만 생각하는 것보다는 결국 진료를 보면서 환자하고 만나면서 하다 보면 아이디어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어, 그때 보통은 어, 이런 게 있으면 좋겠네 그러고 넘기시는데 황호식 교수님은 직접 만드셨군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만들다 보면 아, 재미있기도 합니다.
아유, 물리학과에서 어, 예, 그냥 보통 공부 잘하는 분들은 좀 다르군요. 네. 근데 저렇게 훌륭한 제품이 진짜 빨리 좀 상품화가 돼야지 좀 저희한테 더 도움이 되고 또 시각장애인 분들한테 훨씬 도움이 크게 될 것 같은데 언제 상품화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까 보신 것처럼 좀 아주 투박해가지고요.
네, 네.
저거를 이제 상품으로 만들기는 어렵고 결국에는 이제 회사가 나서서 여러 가지 이제 상품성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나선 회사가 없어가지고 좀 찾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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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정말요? 뭐 이거를 보시는 좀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어, 감사하죠.
그쵸?
예.
예.
한쪽 눈이 잘 보이는데 반쪽, 반대쪽 눈 각막 이식했을 때는 환자가 큰 만족을 못 느끼거든요. 어차피 한쪽 눈 잘 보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양쪽 눈 다 실명하신 분들이 꽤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생활이 안 됩니다. 어, 화장실을 가신다든지 식사를 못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에 대해서 한쪽 눈 수술해서 시력이 영 점 일만 내도 엄청 좋아하시죠. 생활 다 하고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아주 큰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멈춘 게 아니라 특허 등록을 또 하신 게 있네요.
네.
저희가 이제 어디가 끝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시각장애인용 길안내 시스템을 또 개발하셨다고요?
네.
이건 또 어떤 건가요?
네, 그 시각장애인이 어떤 길을 찾아갈 때 제일 좋은 거는 사람이 조-, 도와주는 거죠.
네.
이렇게 팔짱 끼고 가면서 이제 뭐 얘기해주고 왼쪽 가라, 오른쪽 가라.
그렇죠. 그렇죠. 어, 뭐 옆에 조심하고, 네.
근데 그런 거를 재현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요.
네.
안경 타입이고 여기엔 카메라가 있습니다.
아.
카메라, 눈이죠, 한마디로.
네.
카메라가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과 연계돼 가지고요.
네.
똑같이 얘기해 준 겁니다. 옆에서 말로 모든 걸 다 음성으로 해준 거거든요.
말로?
앞에 차가 오고 있습니다.
아.
사람이 옵니다. 계단 조심하세요.
아.
그래서 우회전하세요. 그다음에 지피에스가 있, 있기 때문에 오른쪽 가서 아, 시-, 시청역 일 번 출구로 내려가세요.
아.
그 다음에 의자 있으니까 앉으세요. 이런 것들 다 해주는 겁니다.
<gasps> 어머, 이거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이제 이게 눈, 저는 처음에 안경? 왜 시각장애인분들이 안경이 필요할까 했는데 그분 대신에 앞을 보면서 다 설명을 해주시는 거군요. 그 안경이 다 설명을 해주는 거군요.
네.
어, 그러면 이제 그 개발한 시스템의 정말 최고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자랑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기존에도 좀 있긴 있었는데 그것들은 이제 지피에스 기반에서 위치만 알려주거나 또는 이제 어떤 건 보면은 그 조깅 트랙에 가운데 페인트를 쫙 칠해놔가지고 그것만 보고 달릴 수 있게 아주 특수한 환경에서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우리 실생활에서 쓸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네. 어. 아, 그런데 정말 얘기를 나누다 보면 아, 그렇지. 우리 눈이 이렇게 중요한 거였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중요한 눈을 어떻게 건강하게 지키면 좋을까요?
진료하다 보면 좀 느낀 거는 몇 가지는 있는데요.
네. 음.
일단 자외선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아.
자외선은 백내장도 생기게 하고 익상편이라고 살이 자라 들어간 병이 있거든요.
네. 어.
그것도 생기고 황반 변성에도 안 좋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외국 가면은 이제 그 어디 나가, 그 야, 야외에 나가면 항상 선글라스 끼거든요.
네.
네, 우리나라도 선글라스를 많이 끼면 좋겠습니다. 문화적 차이 때문에 조금 있긴 한데 자외선 조심하시고요.
아, 네. 네네.
그다음 외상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벌초할 때 예초기를 돌리다 보면은 뭐 모래알이라든지 아니면 그 깨져가지고 눈 튀지만 대부분의 눈이 터지거든요.
아. 네. 아. <gasps> 아, 고글 끼고.
반드시 고글 끼고 하셔야 되고요.
네.
또는 이제 눈 비비는 거. 제가, 네, 저희, 저희 아내가 결혼한 다음에 항상 자기 전에는 꼭 비비더라고요.
어, 저 잘 비비는데 그것도 하면 안 돼요? 어, 네네네.
자기 전에 의식처럼.
아, 어, 예.
많이 비비면 원추각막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비비는 거 안 좋습니다.
원추각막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또 겁이 또 나면서. 아, 또 다른 거는 있을까요? 뭐 먹는 거라든가 그런 건 없죠?
먹는 거는 특별한 건 없지만은 이제 흡연은 금연은 꼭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어, 흡연.
망막 에서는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게 좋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지금 인생은 어바웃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혹시 뭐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그 뭐 자외선이라든지 이런 말씀도 드렸지만 더 중요한 거는 건강검진입니다.
네. 아.
예, 아팠을 때 가는 것보다 미리 가셔가지고 건강검진하는 게 좋은데요.
네.
그 중에서는 이제 안저검사라고 망막 사진을 찍는 게 있거든요.
음.
그걸 하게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백내장이라든지 녹내장, 망막 질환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그거는 건강보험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저희 안과학회에서 그 포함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지금 건강보험 그 건강검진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래도 그거를 꼭 찍어 보시기를 원하시니까 저도 좀 조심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정말 사람의 오감 중에서 모든 감각의 팔십 퍼센트를 시력을 통해서 얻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눈이 중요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세상을 보는 눈 소중하게 아끼고 정말 잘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황호식 교수님 오늘 함께하신 소감이 어떠셨나요?
네, 이번 인터뷰를 계기로 제가, 어, 제가 살고 있는 거, 그다음에 제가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돌아볼 수 있는 기-, 계기가 돼서 좋았습니다.
네. 네, 인생은 어바웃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나에게 일은, 어, 좋아서 하는 일이다. 제가 이제 운전하면서 지나가다가 재미있는 간판을 봤는데요. 간판이 좋아서 하는 동물병원이 있더라고요. 너무 좀 재밌더라고요. 이제 각막이식이나 백내장을 하고 나서 환자들의 그 시력을 좋게 하고 그런 것도 큰 보람을 느끼고요. 또 제가 하고 있는 연구가 또 세계 최초기도 하고 그런 재밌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도 감사하고 저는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